코인 뉴스도 어, 뭐가 있나 한번 이렇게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이 여러분 네 번째 반감기가 도래했습니다. 드디어 반감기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채굴 보상이 여섯 개에서 세 개로 줄었다. 그래서 지난 이십 일 오전 아홉 시 요때쯤에 팔만 사천 번째 블록이 채굴되면서 반감기가 적용이 됐다라는 거, 됐다라는 거, 요거를 이제 공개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자, 마운트곡스 일본 엔화 상환 옵션 추가. 우리 자, 이 마운트곡스 이 단어만 들어도 어때요? 좀 겁나죠? 어, 예전부터 이 마운트곡스라는 단어만 나오면은 코인 시장에 좋은 게 없었어. 된장. 에? 예, 좋지 않습니다. 하여튼 안 좋은 소식인데 얘네들이 일본 엔화 상환 옵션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운트곡스 일본 엔화 상환 옵션 추가. 자, 이 마운트곡스라는 이 단어만 들어도 어, 지긋지긋할 거예요. 그죠? 어, 마운트곡스 이거 단어만 들어도 지긋지긋할 건데 얘네들은 어, 코인 시장에서 좋은 소식으로 출연한 적이 없어요. 그죠? 왜? 마운트곡스 파산한 거, 지금 법원이 가지고 있는 거 이런 거 상환하는 게 지금 비트코인이 십사만 이천 개, 이게 지금 시장이 언제 물량으로 나올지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에 계속 어, 안 좋은 소식이 뜰 때마다 시장은 조금 출렁거렸거든요. 근데 최근에도 또 그런 일이 한번 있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십사만 이천 개는 뭐 블랙락이 다 받아주고도 남을 만한 회사다. 블랙락이라는 회사가 다 받아주고도 남을 정도의 물량밖에 안 된다, 이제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얘네들이 뭐 시장에 일시적으로 한 번에 확 나오지도 않을 거고, 그동안 지비티씨가, 그렇죠? 지비티씨가 계속 물량 내놓은 게 한 이십만 개 되잖아요. 어, 이십만 개 이거를 다 블랙락이 다 받아줬잖아. 어. 그럼 마운트곡스도 서서히만 나오면은 이 블랙락이 다 받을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간에 일본 엔화 상환 옵션이 이제 추가됐답니다. 그러면 이번 옵션에 추가로 표시된 기한보다 이, 삼 주 이르게 상환이 시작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그래서 채권 상황으로 인한 매도세를 우려하고 있다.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다른 사람들이 이거 캐치 못했을 건데 아마 요거 이야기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 십사만 이천 개, 이거는 그래도 시장에 물량이 나오면 누가 다 흡수해 줍니까, 여러분? 현물 이티에프에서 받을 가능성이 크죠. 어디? 아까 말한 블랙락에서. 그죠? 예, 근데 그 옆에 이건 뭐가 있어요? 십사만 삼천 개 비씨에이치. 이게 뭡니까? 비씨에이치 이건 뭐예요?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가 십사만 삼천 개가 같이 있습니다. 이게 왜 이러냐면, 비트코인 캐시가 뭐냐면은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가 생겼어요. 어, 하드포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따로 분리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개수만큼 비트코인 캐시를 어, 분리된 적이 있거든요. 어, 비캐입니다. 이거는 이제 받을 사람이 받아낼 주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lt 중에서 비트코인 캐시는 나중에 이걸 나오게 되면, 자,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 캐시를 같이 받겠죠. 어, 지금 물량 마운트곡스 그 상환을 받으면은.
왜? 어씨, 내 비트코인 하드포크 된 비트코인 캐시도 내 거잖아. 어차피 같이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 뭐부터 팔겠어요, 여러분? 어, 나 비트코인은 씨, 계속 들고 갈 거고 비트코인 캐시는 왜 될지 모르니까 아니, 팔아버리겠어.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만 안 좋은 상황에 빠질 수도 있다. 아, 이거 저희 그냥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 시나리오 중에 하나니까 괜히 괜히 비트코인 캐시 가지고 있다가 어, 이런 악재 맞지 마시라. 아, 그렇게 한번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투자자 오십오 퍼센트가 홍콩 이티에프 승인을 반감기보다 기대되는 호재로 봤다. 뭐 사람들이 그거예요. 반감기는 그렇게 호재를 안 봤는데 홍콩 이티에프 승인은 어, 더 높은 걸로 봤다. 상승이나 횡보로 보고 하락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다. 일단 뭐 급등. 우리 지난번에도 그랬습니다. 미국에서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이렇게 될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됐죠. 근데 요 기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음, 뭔 말인지 알죠? 이거 바로 안 올라갔단 말이야. 그죠? 올라가는 척 하다가 좀 뺐어요. 그리고 한참 있다가 이렇게 올라갔잖아. 요 과정이 있었다. 그 홍콩 이티에프 승인된 지도 시간이 얼마 지내, 지나지 않았으니까 요 과정이 있을 거다. 어, 그렇게 생각이 합니다, 저는. 예, 그래서 반감기도 지났고 홍콩 이티에프 승인도 있고 어느 게 더 좋다, 이렇게 뭐, 어, 의견을 대립할 필요는 없고요. 이 둘 다 어쨌든 좋은 시너지 효과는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시간, 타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타임. 이것만 버틸 수 있으면 된다. 자, 그리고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반감기 전날 삼천만 순유입으로 전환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최근 여기 보면 비트코인 계속 순유입이 이렇게 일어나다가 그레이스케일 물량 때문에 순유출이 이렇게 좀 일어났었어요. 최근에 이제 다시 이제 순유입이 이렇게 되고 있다. 음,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월 십구일 비트코인 반감기 전날에 오천사백팔십만 달러가 유입되고 아크에서 천이백오십만 달러가 유입되면서 전체적으로 삼천사십만 달러 순유입이 발생했다. 계속 이제 이티에프로 돈이 들어오고 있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비티씨 이전 반감기 이후에는 육백사십칠 퍼센트나 상승했었다. 아, 육백사십칠 퍼센트나 상승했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삼월 다음 반감기가 예정이다. 이 기사가 졸라 앞서가고 있죠. 예, 아직 뭐 씨 불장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다음 반감기가 언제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크립토랭크가 X를 통해서 자, 오늘 블랙록이 팔십사만에서 네 번째 반감기가 완료됐다. 비티씨는 이전 반감기 이후에 육백사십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다음 반감기는 이천이십팔 년 삼월로 예정돼 있다.
자, 이거는 뭐냐? 아까 제가 삼지망 말씀드렸죠. 어, 삼지망 분들 다행히 원래 돈을 벌게 되면 다행인데, 그 다음, 그 다음은 제대로 공부해서, 에? 제대로 공부해서 이천이십팔 년 요 반감기 제발, 어? 잘 노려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아직 코인의 코자도 모르는 분들 이천이십팔 년 삼월이 다음 반감기가 예정이니까 또 이천이십팔 년 삼월부터 모아간다고 껄떡거리지 마시고 최소한 이천이십칠 년 정도부터는 좀 모아가셔라. 아시겠죠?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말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내에 계속 모아가세요. 그냥. <laughs> 이 영상은 이천삼십 년의 레전드 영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음, 이천이십팔 년 반감기 이전에 어떻게 해야 될지까지 알려주는 우리 주독. 자, 다음 소식입니다. 로이터 비티씨 금가격 상승, 미국 정부 부채 급증 우려 때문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자, 이천이십삼 년 일조 칠천억 달러 수준이던 미국 재정적자는 삼십사 년에는 이조 육천억 달러까지 확조, 아니, 확대될 것이다. 이거는 자, 우리가 비티씨가 맨 처음 나온, 세상에 나온 목적하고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그죠? 달러의 가치는 어떻게 된다? 계속 찍어내니까 떨어지는 거고, 그에 대항하기 위해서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티씨를 세상에 내놓았죠. 그래서 비티씨 가격은 계속 이렇게 올라갈 것이고, 달러는 나중에 종이조각이 될 것이다. 뭐 대략적으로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비티씨, 비트코인하고 금 수요가 높아졌다는 분석이다. 이런 의견이죠. 외신 마운트곡스 채권자 상환 정보 페이지에 비티씨, 비씨에이치 추가. 자, 마운트곡스 이야기 자꾸 슬슬 나오죠. 아, 반감기가 지나고 횡보하는 동안 별로 좋을 일이 없는데 마운트곡스 이야기가 자꾸 찔끔찔끔 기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아, 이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그리고 비씨에이치, 아까 비트코인 캐시라고 했잖아요. 비트코인 캐시가 계속 추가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윌리우라는 사람이 비트코인 반감기 후에 공급 증가율 금보다가 낮다. 아, 금보다 비트코인 공급 증가율이 낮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더 귀해진다. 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글래스노드의 공동 창업자, 암호화폐 강세장 끝나지 않았다. 다 알고 있잖아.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뭐 암호화폐 강세장 끝났다고 생각하면 다 떠났지 이미. 뭐 차트를 띄우고 뭐 글을 썼다고 하지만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뭐 엘리어트 파동 이야기하고 있는데 현재 엘리어트 파동의 상승 오파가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인다. 아직 상승 여지는 남아있으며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최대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일단 엘리어트 파동 이야기하는 사람은 거릅니다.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코에 걸면 코고리, 귀에 걸면 귀고리. 예. 지나고 끼워 맞추면 다 맞는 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다. 근데 왜 저런 사람들 막 오만 차트 대입 이론을 왜 다 갖다 붙이겠어요? 자, 코인 시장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주식 바닥을 못 겪어봤잖아요. 그죠? 그럼 주식에서는 이미 뭐 오만 저런 걸 다 대입해봤단 말이에요. 보조지표도 뭐 알에스아이 같은 거는 진짜 옛날부터 수두룩하게 대입해보고 안 맞다라는 걸 이미 우리 다 알고 있고, 그놈의 divergence 이야기하는 거 좀 유료 채널로 코인 시장 모집하는 애들은 보통 매수 타점 divergence 꼭 이야기하잖아요. 그 divergence 그거 주식시장에서도 그거 얼마나 지난 이십 년 동안 그 많이 말해왔던 보조지표고, 그리고 피보나치 수열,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엘리어트 파동 이론 맨날 상승 삼 파, 오 파 뭐 맨날 갖다 끼워 맞추잖아요. 우리는 이미 주식시장에서 이십 년 역사상 그거 아유 씨 다 쓸데없는 짓이라는 거 이미 다 깨닫고 코인 시장 왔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그런 거 설명하는 사람이 졸라 전문가 같거든. 있어 보이고, 어? 마치 와 뭔가 비법을 아는 사람 같고. 그래서 코인판에 이쪽에 자꾸 그런 차트, 이미 주식판에서 먹히지도 않은 보조지표 차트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전 다 거릅니다. 그냥 그런 사람 말 들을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단순하게 지지저항만 딱 이야기해도 제가 잘, 잘 맞춰왔잖아. <laughs> 안 그래요? 전고점 전저점 지지저항만 대입해도 엄청 잘 맞고, 헤드앤숄더하고 뭐 삼산 이런 것만 이야기해도 가장 잘 맞는데, 뭐 상승 이 파, 하락 삼 파가 어쨌니, 피보나치 수요 일 점 일육팔, 뭐 영 점 일칠, 아우 진짜 그 숫자 갖다 붙이고 자대고 줄 긋고 그거 뭐 다 필요 없습니다. 알에스아이에 divergence에 뭐 stochastic이니 뭐 아유, 그러니까 그런 걸로 사람들 꼬시면서 유료 회원 막 받고 이러는 사람들, 그 저는 저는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 어, 여러분들은 알아서 판단하세요. 자, 비티씨 반감기 효과 아직 시장에 반영 안 돼. 그래, 반영 안 됐잖아 지금. 언제 반영되는데? 늘 저도 말씀드렸습니다. 반감기는 시장에 반영되는 이벤트가 아니에요. 그냥 채굴 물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건데 그 순간 바로 시장에서 영향이 확 생기거나 이렇진 않다. 과거 두세 달 횡보하거나 하락 상승하는 변동성이 있었고, 그 해에 연말이나 그러니까 즉 일 년에서 한 일 년 반 사이 정도의 기간이 흘러야 대불장이 왔다. 그때 최고의 시세를 줬다. 어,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꾸 이상하게 뭐 반감기 지나면 뭔 일이 있을 것처럼 자꾸 떠들어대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다니까요. 근데 왜 자꾸 사람들이 반감기에 대해서 오해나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게 됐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그게 원래 반감기라는 게 채굴이 어쨌든 적게 되잖아요. 반으로 줄어들잖아. 그럼 옛날에는 코인 채굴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이 갑자기 나오는 물량이 반으로 줄었는데 코인 가격이 두 배로 안 뛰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기세하고 그 채굴장을 운영할 수 있는 그 조건이 안 됐어. 왜? 돈이 없으니까. 그러면 그 채굴장 중에 망하는 데가 있겠죠. 그러면 그 해시 레이트나 이 노드들이 활성화가 안 되면 어, 점점 점점 데이터들이 약해진다고요. on-chain 지표들이. 그러면 그 과정이 있는 동안 살아남은 채굴업자들은 어, 나머지 망했는 인수, 아니 망했는 채굴 회사는 망하게 되고, 살아남은 놈들은 또 그들 나름대로 꾸려나가겠죠. 그러면서 다시 또 정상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이란 말이죠. 그러면서 당연히 코인 가격이 조금 빠지고 횡보하고 이런 현상들이 몇 달 지속됐단 말이죠. 그리고 언론 기사들이 반감기 지나고부터는 맨날 어, 안 좋다라고만 이야기해요. 어, 왜? 뭐 채굴자들 보상이 줄어드니까 채굴을 할 이유가 없다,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까처럼 자, 설레발 쳤잖아요. 반감기 지나면 계속 뭔 일이 있을 것처럼 이야기하다가 반감기 지나도 영향이 없다, 자꾸 이런 기사 나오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난 영상에서 이란, 이스라엘 어, 요런 충돌이 일어나고 제가 영상을 한번 어, 올려드렸는데, 그때 라이브에 했던 어, 그런 내용들이 지금 아직까지 상황들이 유지가 되면서 회복을 잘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반감기가 도래해서 통과가 됐다. 근데 제가 늘 강조드렸다시피 반감기에 뭐 어떤 설레발이나 희망 가지지 마라. 어, 그냥 편안하게 이, 삼 개월 정도 횡보하겠거니 조금 하락하겠거니 그냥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초에 기대를 하면은 실망한단 말이죠. 어. 기대 안 하고 있다가 가격이 올라야 어떻게 돼? 기분이 좋잖아. 그런 것처럼 아, 막상 올라갈 거라 기대 자체를 하지 마세요. 그냥 어, 그냥 관심을 다른 데 또 가지고 계시고 그러려니 흘러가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지난번에 이란하고 이스라엘 충돌 일어났을 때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 야, 이런 거 해짬 해야지. 아, 진짜 오만 구천이 가장 중요하고 지켜야 되는 자리다. 어? 이때 어떻게 해서든 이건 필사열지로 지켜라. 그리고 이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고 싶어 하던 알트들 어? 맨날 그, 어, 불장 꼭대기에서 사서 처물려 가지고 울고불고 하지 말고, 이런 일이 있을 때 이런 일이 있을 때 이제 알트 좀 사모으면 좀 어떻겠나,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근데 어떻게 됐어요? 어쨌든 비트코인도 어, 여기서 찍고 지금 요만큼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 그죠? 어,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 자, 한 구천, 하나로 구천오백만 원 정도 넘으면 조금은 안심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 해도 되겠다라고 했잖아요. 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어, 또 안심되게 이제, 이저렇게 왔어요. 근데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제가 늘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옆으로 갈 수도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뭐 두세 달 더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로는 이런 큰 틀은 벗어나지 않았다. 아, 여전히 지난 방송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큰 틀은 벗어나지 않았고, 어, 이 모든 움직임이 우리의 시나리오 안에 다 들어있다. 아, 다 들어있다. 그러니까 걱정을 하지 마시라. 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중요한 것도 하나, 그동안 뭐 알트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봅시다. 아, 제가 며칠 전 영상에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렸었잖아요. 그러면 알트들이 또 어떻게 움직였나, 주요 알트들 한번 봅시다. 아, 어이구, 많이 올랐다. 그죠? 어, 온톨로지 가스. 어휴, 그때 이야기했던 게 지점으로 따지면은 언제였어요? 어, 저번 마지막 영상 때 알트들 모아가면 되겠다라는 지점들이 요런 지점이었잖아. 그죠? 거짓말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어휴, 지난 주말 동안 또 이렇게 올랐네. 몇 프로야?
야, 이거는 뭐 가장 많이 올랐으니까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랐겠다, 그죠? 온톨로지 샀으면 대박이긴 하겠네요. 아, 저도 뭐 이런 거는 alt들은 어, 사면 좋긴 한데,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alt 지금 좀 사모아라면 좋겠다라는 지점은 알려드렸지만, 뭐 무슨 alt를 어떻게 사라 공개 방송하거나 내가 어떤 alt를 어, 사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여러분. 아, 그냥 경험상 경험상 그저 아, 요런 위치점이면 사볼만 하니까, 괜히 그동안 뭐 비트코인 아무리 사라 해도 안 산다는 사람들 alt라도 지금쯤 뭐 괜찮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alt들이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 영상 오르고, 그죠? 시바이누도 역시나 올라줬고, 어, 네오도 그때보다 올랐고, 펀디엑스도 어, 다 올랐고, 세이도 올랐고, 뭐 아무튼 제가 어, 지지난 영상 그리고 이란하고 이스라엘의 충돌이 있는 직후에도 어, 이럴 때 에, 모아가면 좋은 타점이다. alt들 안 산 분들 이럴 때 이제 한번 들어가 봐라, 이런 말 드렸, 이런 말씀 드렸는데 거의 모든 alt가 그때 이후로는 어, 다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 그래서 제가 뭐 해제 한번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근데 뭐 어떤 alt가 뭐 얼만큼 오를지는 제가 모르죠. 어, 그런데 보통은 그래요. 왜 그럼 주식 독설가가 그때 그런 이야기를 멘트를 날렸는가? 그때 베스트 댓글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죠? 뭐 개인 채널 당연히 아시겠죠, 제 채널. 예, 그러니까 제가 채널에 어떤 댓글을 달아드렸나 그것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주식 독설가 비트코인, 예, 여기가 중요합니다. 달아놨죠. 여기 댓글 보면은 제가 이런 코멘트도 한 번씩 달아드립니다, 여러분. 여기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스라엘의 이란 타격 속보가 떴습니다. 역시나 또 하락 중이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전쟁은 역시나 돌발이 어찌 될지 모른다 했는데 결국 어, 이렇게 됐습니다. 잠깐은 출렁일 거지만 결국 회복되는 게 전쟁 악재입니다. 아, 이렇게 제가 멘트를 날려드렸었습니다, 여러분. 요런 디테일함. 아, 그래서 고정 댓글은 그 영상에서 고정 댓글은 항상 어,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그 영상의 고정 댓글, 고정 댓글은 필수 확인을 하셔라. 그래서 영상을 올리는 시점이나 아니면은 그 올린 시점하고 시간이나 오차가 있을 때 제가 또 실시간 코멘트를 어, 그 영상의 댓글로서 제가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조차도 여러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된다. 시간차를 줄이려면, 그죠? 그걸 제가 아, 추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는 제 개인 채널에서 꾸준한 활동을 해나갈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어, 조사하면 돈 나와, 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하면 돈 나와에서 이달 말까지만 영, 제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나 제가 조사하면 돈 나와 채널에서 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 있으면은 어, 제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는데, 아무튼 제가 이달 말까지 그 유튜브 운영에 관한 계약 종료는 끝입니다. 그래서 회사가 생각하는 방향하고 제가 생각하는 채널 운영 방향하고 맞지 않았고, 그동안에도 여러 가지 의견 충돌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달 말로써 저는 조사하면 돈 나와 채널은 이제 관여하지 않는 걸로 하고, 계약을 종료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처음 알려드리고, 그곳에서 저를 계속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뭐 이쪽 채널에서도 계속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음, 어떤 루트를 통해서 알게 되셔서 들어오면 되겠죠. 제가 지난번에 개인 채널에서 활동하겠다라는 공지사항을 조사하면 돈 나와에 올렸는데 삭제당했습니다. 예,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마지막 인사를 조사하면 돈 나와 그 채널에 영상으로 올리게 된들, 아니면 특정 뭐 공지사항을 하게 된들, 앞으로 제 개인 채널에서 개인 활동을 하겠습니다라고 밝히면은 그 영상이 또 뭐 삭제될 수도 있고, 어, 뭐 제가 공지글을 올리면 또, 어, 그 글이 또 삭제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제 거취를 이야기해야 되는 건 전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지난 이 년 동안 활동을 했던 곳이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인 인, 여러분들하고 뭐 작별을 할 수 있는 인사라던가, 어? 아니면은 그쪽 채널에서 저를 찾는 분들이 계속 계실 수도 있고, 그렇죠? 어, 아무 인사, 인사 없이 나가면은 저를 또 욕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제 채널에서 제가 입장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 다행히 뭐 조사하면 돈 나와 채널에서도 인사 영상 남기고 네가 하고 싶은 말 하고 가라, 어, 인정해 주겠다라고 하면은 어, 거기서 작별 인사를 영상을 올리면 되는데, 그거 못하게 하면 전 또 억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 방향에 대해서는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거고, 앞으로 주식 독설가는 어, 여기 채널 주독 주식 독설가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 만나보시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거 잠깐 이제 말씀드렸고, 자, 어쨌든 비트코인은 지금 반감기가 지나고 이렇게 잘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 했는데 역시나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과거 반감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반감기가 언제였나? 이천이십 년 오월이었습니다. 여러분. 요때 반감기 지나고 이렇게 주봉으로 보니까 어때요? 생각보다 별탈 없이 잘 흘러갔네 이렇게 싶을 거예요. 요때가 반감기거든요. 반감기 지나고 칠월 팔월까지는 요렇게 찔찔 흘렀네. 그죠? 그러니까 한 약 삼 개월 정도 찔찔찔찔 찔찔 거리는 구간이 있었다. 이게 요 구간이다. 주봉으로 보면 요런데 확대를 하면 이 안에서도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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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여러분. 어, 이게 말이 한두 달이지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한 달만 횡보해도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 지겨워 미치겠잖아요. 지겨워 미치겠잖아. 그죠? 근데 지금 이걸 만약에 앞으로 삼 개월 간다고 칩시다. 가정, 가정을 해봐요. 가정. 그때 요 지점을 통과해야 되는데 이때가 음, 한 시월이나 십이월 사이라고 칩시다. 그리고 내년 초에 이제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걸 진짜 우리 가상 시나리오를 그려놨잖아요. 근데 아직 한참 남았잖아. 여름도 남았고 가을도 남았고, 그죠? 계절이 두 번 바뀌어야 된다고 제가 강조했죠. 두 번에 두 번이나 <laughs> 말씀드렸잖아. 두 번. 계절이 두 번 바뀌어야 된다고. 근데 아무튼 그 과정은 지금 남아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삼, 사 개월 동안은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됩니까? 득도해야지. 예.
<laughs> 뭘로? 멘탈로. 왜? 사람들이요, 어, 두세 달은 엄청 쉽게 지나갈 거라 생각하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알잖아요. 어, 비트코인 지금 한 달만 횡보해도 여러분들 얼마나 지겨운지. 그리고 이미 포트가 완성된 사람, 포트가 백 퍼센트 완성된 사람은 뭐 한다? 홀드를 하면 된다. 크게 걱정이 없다. 그죠? 자, 근데 지금부터 계속 애달은 사람은 누구냐? 신규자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도 이런 신규자들이, 예, 궁금해 미치는 거죠. 언제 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자, 제가 가장 최근에도 또 말씀드렸습니다. 알트코인 뭐 지금 비트코인 못 산 분들 이럴 때 알트코인이라도 사봐라. 빠졌는데 꼭대기에 이럴 때 뭐 대불장 왔을 때 따라 사는 것보다 지난주처럼 그렇게 빠졌을 때 그거 사면 되잖아. 뭐 걱정이야 라고 말씀드렸죠. 어, 아무튼 뭐 그럴 때 잘 사는 분들, 또 앞으로 반감기가 지났으니까 이제 코인을 또 모아 가볼까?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런 분들은 앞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횡보나 또는 그 안에 이런 변동성이 있을 텐데, 자, 이제 막말로 세 달이, 세네 달 동안 이렇게 횡보를 해주면은 한 달에 한 번씩 뭐 꼬박꼬박 사 모으면 되겠죠. 근데 이 세네 달 사이에 갑자기 좀 확 빠지거나 갑자기 또 확 튀거나 이런 변동성을 보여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같이 주기가, 그 주기가 월 일 회에 매수를 하기에는 주기가 너무 짧다. 어, 주기가 너무 짧다. 이제는 이제 월 일 회 가정은 이제 유효하지 않다. 끝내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참, 아, 친절한 주독씨. 예, 원래 같았으면 제가 신규 매수자들은 알게 뭐야. 사든지 말든지 너가 알아서 해. 우리는 뭐 이미 다 사던 거 있고 앞으로 우리는 돈을 어떻게 벌든지 관심 꺼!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지만, 예, 저도 이제 이 채널을 키워야 되는 입장이고 <laughs> 조금 현실을 보게 됐죠. 어, 현실을 봐야죠. 이제 주독 채널 다시 처음부터 키워야 되니까 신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친절한 주독씨가 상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월 일 회의 매수는 이제 적합하지 않다. 어, 왜? 기간이 길어봤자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다. 그러면 이제 주 일 회로 바꾸자. 주 일 회로 바꾸자는 거예요. 매수를. 예전에 월 백만 원치씩 샀잖아요. 가정할게요. 이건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월 백만 원치 산 걸 주 이십만 원치로 바꾸자. 주 이십만 원치로 바꾸는데 여기 조건이 하나 또 붙습니다. 급락하는 주가 있잖아요. 특정 주에 어떻게 급락을 하잖아. 그럴 때는 이십만 원이 아니고 삼십만 원이든 사십만 원이든 좀 더 많이 산다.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지금? 어, 대략적인 느낌 오죠? 정해진 가격 꼬박꼬박 사기보다는 좀 더 많이 빠진 가격대에 좀 더 많이 산다. 월 한도 내에서. 아시겠죠? 이제 요런 방법이 조금 더 적합할 수가 있다. 제가 반감기 지나고, 지나기 전까지는 월 단위로 매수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 년 전부터 말씀드린 분들은 평단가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오케이, 포트 끝. 그리고 작년 말부터 제가 알려드린 분들, 작년 말부터 알려드린 분들 제가 뭐라 했어요? 반감기가 오기까지 월 단위로 사모아라 말씀드렸죠. 그분들도 이제 포트 끝. 다 끝났어요 이제. 어, 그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들고 가기만 하면 돼. 근데 이제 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근데 자, 이제 바뀌었어요. 앞으로 삼 개월 동안 매주 매주 사는 거예요. 이제 매주. 아시겠죠? 어떻게 될지 몰라. 제 포지션요, 제 포지션은 멤버십에서 이제 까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 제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 멤버십에서 까드릴 예정이고, 오월부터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포트 계좌 그냥 어 제가 계좌가 여러 개 있는데 업비트 계좌만 여러분들에게 이제 까드릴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 아시죠? 제일 좋았던 시절은 지났습니다. 어, 지난 일 년 전에. 그 다음 과거 육 개월 동안 차선책이었죠. 그 다음 지금 이거 말씀드린 거는 앞에 좋은 시절 다 지나갔어요. 그건 알고 하셔야 됩니다. 앞에 좋은 시절은 다 지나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코인 투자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한테 마지막으로 내놓는 방법 제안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걸 무슨 진리인 듯하게 이래 받아들이지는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의견들은 좀 참고하시고, 자, 오늘도 뭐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어, 이 채널 이제 키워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